안녕하세요. 찾아줘 세무사입니다. 양도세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 가능한 양도세 계산기 알려드리겠습니다. 양도세는 개인의 토지와 건물 등 특정 자산을 타인에게 양도할 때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 부과하는 세금입니다. 양도세의 과세 대상에는 부동산 외에도 부동산에 대한 권리와 주식, 파생상품과 신탁수익권 등 다양한 기타 자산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양도세율의 경우 팔 단계의 누진세율이 적용됩니다. 조정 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이거나 비사업용 토지의 경우 일반 세율에 추가적인 중과세율이 적용되므로 참고해주세요. 세율을 알아도 직접 계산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양도세 계산기 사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가지 무료 세금 계산기 중 양도세를 선택해주세요. 양도물건의 종류, 양도일자, 취득일자, 실거주기간을 입력해주세요. 참고로 보유기간은 장기 보유특별공제와 단기 매각에 따른 세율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. 공동명의 여부를 확인해주시고 실지양도가액, 실지취득가액, 필요경비 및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해당 여부를 선택해주세요. 양도 대상 주택의 조정지역 해당 여부를 확인하고 보유주택수를 선택해주세요. 양도소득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은 자동 기입되어 있습니다. 계산 버튼만 눌러주면 결정세액뿐만 아니라 양도차익, 공제액 등 세부 내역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양도세 세법이 바뀌면서 받을 수 있는 공제가 줄어들었습니다. 나의 상황에 맞는 공제 혜택을 알아보고 싶다면 세무사 플랫폼 찾아줘 세무사에서 칠백여 명의 양도세 전문 세무사를 만나보세요.